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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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헌이 형 조금 늦는데요. 출발이 조금 늦는다 그래서 원래 뭐 늦는 형은 아닌데 막 각 잡고 뭐 이렇게 연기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편안하게 하면 되니까 저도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라이브하게 잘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좀 늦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안녕하세요. 벌써 찍고 있네. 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뭐가 늦어? 별로 늦지도 않았구만.
10시 반 콜이었어, 형.
아, 무슨 10시 반이야. 너 아직도 방송 하루 이틀 하냐? 10시 반이면 11시 반까지 오는 거지?
빨리 안 끼나요? 뭐 개폼을 잡고 있어. 형 이런 거 할 땐 꼭 늦게 와가지고 마지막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그래.
아, 뭐 스포트라이트야 또 이.
주인공병이야.
아, 야, 형이 별명 이스타잖아. 그런 거 있지. 너도 한잔 할래?
거기서 그거 그만 줘 빨리 와. 여기 무슨 뭐
커피는 맛있지?
지금 광고하는데 <laughs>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프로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왜 늦긴 뭐가 늦어요? 야, 근데 우리 녹음 어디까지 했지?
응. 그럼 그걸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
어떻게 기억해? 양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 어디까지 했는지 정도는 좀 알아야지. 뭐 많긴 한데
근데 이건 인간이 기억할 수 있는 양이 아니라니까?
다른 것도 너무
봐봐! 이게 할 수 있는 양이냐고, 이게. 기억할 수 있는 양이 아니야, 이거. 우리 유저들도 이거 못 믿을걸?
그 형 유저 얘기했잖아. 지금 어린 팬들이 엄청 한단 말이야. 우리 이번에 이거 제대로 해야 돼. 나 먼저 들어간다 그럼.
벌써 들어가.
아 일단 나 지금 막 할 때 됐어. 기다려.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아, 이거 의욕이 넘치네, 아주. 근데 정장은 왜 입는 거야?
당연하지. 프로 몰라?
아니, 프로가 목소리로 녹음하는데. 아, 나 진짜 아직도.
마음가짐이 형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머리 그거 뭐야? 그 머리로 이게 지금 더빙이 돼? 형 이거 지금 우리한테 무조건 기회야. 아 이거 뭐 지금 그럼 돈 때문에 하려고 그러는 거야?
돈? 돈 때문은 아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충성!
자, 가보겠습니다. 좋아하는 팀이네요. 자, 아스날 걸렸죠. 갑니다. 자, 외데고르 앞쪽으로 좋습니다. 밀고 나가죠. 좋아요. 열렸죠. 빠져줘야죠. 부카사카 골! 골! 와우! 골! 들어가요! 골! 와우! 와우. 자, 윌리엄 살리바. 아, 뚫렸는데요. 아, 여기서 실점하고 맙니다. 그대로 패배하는 아스날입니다. 자, 살리바 벗겨졌죠? 아, 이건 골키퍼 나와야죠. 아, 저기서 야! 중요한 건 일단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야, 박종윤, 네가 아스날 한다며. 야, 네가 선택했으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지. 아, 몇 번째 녹음인데 프로답게 좀 하지. 아직도 저러네 저거. 텐션 올려!
아, 살리바 뚫리그만입니다. 잘하는데? 야, 한 번 더 보여주면 안 돼? 뚫리그만입니다.
쉽지가 않네요. 뭐 아스날 지는 쪽을 녹음을 한 건데 상황만 이런데 좀 이렇게 텐션이 떨어지나? 아, 근데 이제 문제가 이런 걸 하고 나면 실제로 이렇게 질 것 같단 말이야.
프로라면 감정을 섞지 않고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 프로 아니겠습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아까 종윤이가 아스날 패배합니다까지 했죠? 그럼 여기서부터 가면 되겠네. 아스날에게는 이번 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이번 경기에서 잘하지 못하면 이번 예선을 통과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아직까지 강팀으로서 활약을 충분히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아스날에게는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 패배가 주어집니다.
또 왜 저래?
아, 챔피언스리그 시즌을 매우 힘들게 출발합니다.
아, 저렇게 감정이 실리면 안 되지. 그렇지 않아요? 저 계속 웃는 거 봐.
아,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이 부분만 다시 해볼게요. 만약 이번 경기에서 잘하지 못하면, 네?
형, 형, 형.
잠깐, 누구세요?
뭘 누구세요? 전화해요? 나와봐, 잠깐만.
여보세요? 뭐?
잠깐 나와봐봐.
아니, 왜 잘하고 있는데?
아니, 톤이 어떤 해설자가 지금 팀이 졌는데 그 형 이렇게 희죽희죽 웃으면서 중계를 해. 그 말이 돼요? 이마는 왜 이렇게 반짝거려? 나 똑바로 해!
아, 얘 또 예민하네 또. 자, 갈게요. 자롤라딘 미사리 미사리? 자롤라딘 자롤 롤 롤 롤.
왜 저래? 리을이 어떻게 된 거야?
자, 리을 발음이 난 항상 안 돼. 미사리? 미사리? 미사리?
미사리를 왜 이렇게 가?
아, 오, 아, 이, 이, 아.
형. 여보세요? 아저씨.
안 들려.
안 들려요?
안 들리는데? 뭐 빠졌나? 야, 내가 안 꼽은 이어폰 꼈고 있는, 다른 <laughs> 이어폰 끼지도 않고.
바보 아니야? 안 꽂힌 거 지금 귀에 꽂고 있었던 거야?
다시, 다시.
형.
어?
들려?
들려.
지금 우리 몇 달째를 하는데 아직 이름도 버벅거리면 어떡해. 지금 3만 명 남았어.
3만 명이고 2만 명이고 이거, 어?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야, 처음에 얘기했을 때 그냥 조금만 녹음하고 다 AI가 다 해준다며.
AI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제대로 감정을 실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형, 이거 FC 모바일이야. 지금 우리 축구 모바일 게임이 원탑이라고. 이거 요즘 어린 팬들이 다 한다니까? 할 때마다 우리 해설 들어야 되는데.
맞는데, 알겠는데, 나 어제 누구 레드카드 받았습니다. 저기 레드카드 받았어요. 여기도 레드카드네요 하면서 온 동네방네 있는 사람들 다 퇴장시켰어. 나 좀 퇴장을 하고 싶다. 나 좀 퇴장시켜줘라 좀.
아니, 뭘 퇴장을 해.
어?
아니, 형, 이거 전에 그 차범근 감독님 혼자 한 6만 명 하셨대.
차 감독님 이거 어떻게 하셨냐?
아니, 물론 우리가 차범근 감독님만큼 레전드는 아니지만 우리한테 기회가 온 거 아니야. 바톤 이어받아서 이거 세게 가야 될 거 아니야. 좀 제대로 해보자. 힘 좀 내봐봐. 아, 지금 형 지금 텐션이 지금 형 머리 같아.
힘을.
쑥 다 가라앉았어. 프로라며 좀 보여줘봐봐.
아, 누가 프로래. 프로란 말 좀 그만해. 프로 근처에도 못 가봤어. 아마추어라고 나는. 제가 프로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 프로 어쩌고 저쩌고 그러더니만.
아니, 제가 지금까지 진짜 잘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카메라도 많고 막 사람도 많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네 오늘. 윌리엄 살리바, 키어런 티어니, 벤 화이트. 아, 골! 손흥민 골입니다. 골! 이강인 골! 골! 음바페 골! 골! 홀란드 골! 골! 크바! 크바라차 크바! 끝났다. 고생했다. 이거 한잔해.
아우, 그 오늘 거 다 했다. 형, 근데 솔직히 진짜로 짜증 부렸지?
아, 뭘 진짜야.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좀 장난스럽게 이렇게 오버한 거지. 뭘 진짜야 그게.
뭐 괜히 오버했다 그래. 진짜 맞는 것 같구만.
아, 진짜.
대사 좀 그만 찾아. 자, 그럼 우리 인사드립시다.
네, 저희 이스타TV가 녹음한 코멘터리와 함께 게임 재밌게 즐기시고요.
자, 이스타TV가 아주 재미있게 FC 모바일을 즐기실 수 있게 성심성의껏 녹음 완벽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곧 목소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연습하세요. 많이 남았어 아직.
아, 연습한다니까. 제대로 해.
안 하잖아.
골입니다, 골! 비상! 아스날 비상!
아스날 비상하지 마.
봐봐, 됐지?
욕 처먹기 싫으면.